첫 장사에 도전하는 어남 선생 류수영 씨 모십니다. 자체 개발 레시피만 300개가 넘습니다. 전 국민의 요리 선생님이자 저의 요리 선생님이시기도 한데요. 따뜻함이 디폴트 값이죠. 사랑 한도 초과형 셰프로서 첫 장사 어땠을지. 보라트. <laughs> 네, 사랑이 넘치는 형님 또 중간 바라보시고요.
안녕하세요. 길바닥 밥장사의 류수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굉장히 고생도 많이 했는데요. 정말 재밌었어요. 그때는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나고 나보니까 또 굉장히 미화된 추억으로 남아있어요. 근데 저도 가장 도전이었던 게 매일매일 다른 장소에서 매일매일 다른 메뉴를 팔았거든요. 사실 이제까지 그런 일은 없었거든요. 방송에서도. 실제로 장사하시는 분도 그렇게 장사 안 하시거든요. 그래서 매일 방송 촬영 녹화가 끝나면 다음날 장을 보고 레시피를 재정리하는 게 너무너무 쉬운 일은 아니었는데 저한테도 큰 도전이었는데 여기 계신 우리 모두가 함께 하는 거라서 잘 버텨내고 재밌는 장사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류수영 씨가 어떤 기존에 이렇게 요리를 해오셨던 모습 이외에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궁금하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류수영 씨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카디스란 도시에는 한인마트도 없고요. 한식당도 하나도 없습니다. 생각보다 우리가 한류가 있고 K-food 열풍이라고 하지만 영미권의 얘기고요. 사실 유럽은 아직 모르는 데가 많아요. 그래서 갔을 때 제가 더 한식을 해야 되는데 장 볼 곳이 없었어요. 근데 기존에 했던 프로그램 같은 데서는 몇 인분 만들면 되고 새로운 한식을 만들면 됐지만 이번엔 거의 하루에 100인분씩 준비해야 됐거든요. 근데 그래서 늘 전쟁이었어요. 촬영 끝나자마자 바로 장 보러 달려갔고 촬영 끝나고 다음날 아침에 장문 열자마자 기다렸다 들어가서 또 장 보고 준비하고 prep하고 저한테 되게 새로운 도전이었던 것 같아요. 뭐 비슷하지 않냐고 물어보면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기존의 장사 프로그램하고 다른 건 이런 것 같아요. 제가 인터뷰하거나 이렇게 요리를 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. 뭔가 단상이 있고 숨겨진 위치가 있는데 저희 프로그램은 완전 내려가요. 이렇게 내려가서 그 되게 재밌는 거 하나 달라 그래요. 저 지금 못 쓰고 있어요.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. 못 쓰고 있어요. 이런 식이 저 되게 당황스러운 거예요. 이게 사람들이 나한테 막 와요. 그리고 요리하고 있는 걸 막 집어가요.
어머.
스페인 문화가 그래요. 특히 남부 안달루시아는 무조건 덤 문화가 있어서 무조건 달라 그래요. 하나 먹어보고 내가 살게. 그런 고객이 많았어요. 그런 느낌은 저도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거든요. 저는 유럽이라고 하면 무조건 세련되고 멋있고 뭐 이렇게 막 예의를 뭐 이렇게 우리가 아는 뭐 정이 없다, 좀 서양인이다 느꼈다면은 이번에 안달루시아 느낀 거는 똑같다. 오히려 우리보다 정 많다. 더 가족적이다.
기억나는 거는 반드시 혼자 먹고 와서 맛있으면 가족을 반드시 데려오세요. 우리보다 더 가족적이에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유럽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도 있다고 전 자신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느꼈거든요. 생각보다 따뜻하고 정 많고 재밌는 사람들이 사는 곳이구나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여행 프로나 요리 프로, 장사 프로에서 못 봤던 진짜 스페인 남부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. 또 저희도 그런 걸 많이 느꼈으니까 그런 걸 한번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 한 아홉 그 열흘 동안 있으면서 열흘 11일 동안 11일 동안 있으면서 9번의 장사를 했는데 한 8, 9일 되니까 저희가 자전거 타고 이제 5대가 쭉 갈 때마다 많이 알아봐 주셨어요. 동네가 조그매요. 한 둘레가 10km도 안 되는데 매일 뺑글뺑글 도니까 동네 약간 동네 퍼레이드가 됐거든요.
명물이 됐네요.
그래서 저희도 되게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 보시면서 그래도 화요일 밤에 되게 웃을 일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재밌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고맙습니다.